안녕하세요, 최용훈 교수입니다. 신경치료를 하고 나서 치아 파절이 생겼다. 아니다. 신경치료 전에 이미 파절이 발생되어 있었다. 이 문제는 심증은 있지만 물증이 없는 아주 곤란한 상황이고, 오늘 말씀드릴 내용이 진실 규명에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 영상 잘 봐주세요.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하는데 많은 치과의사나 환자들까지도 신경치료의 결과를 엑스레이를 보고 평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. 제가 그렇게 생각 안 한다는 건 신경치료는 치아를 안 아프게 해서 오랫동안 문제없이 쓰는 게 목적이라고 생각하는데, 실제로는 그것보다 엑스레이를 보면서 이 치료는 잘했다, 저 치료는 못했다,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. 왼쪽과 오른쪽 사진을 비교해 보면 엑스레이의 관점에서 봤을 때는 오른쪽이 더 잘한 것처럼 보이고 왼쪽에 비해서 크고 아름답죠. 실제로 치과의사에게 이 두 사진을 보여줘도 아마 대부분의 치과의사가 오른쪽 사진의 치료가 더 잘 되었다 이렇게 말할 거예요. 그런데 오른쪽 사진의 치아를 실제로 한번 볼까요? 치아를 뽑아서 보면 완전히 파절이 발생된 게 보입니다. 여기저기 돌려서 봐도 완전히 치아가 두 조각으로 깨진 상태이고, 여기에서 봐도 치아가 완전히 분리되어 있죠. 자, 이제 이 크랙, 즉 파절을 누가 일으켰느냐의 문제로 가면 상당히 복잡해지죠. 결과적으로 신경치료를 예쁘게 하기 위해서 과도한 힘을 주면 치아 파절이 생길 가능성은 분명히 있습니다. 이건 정도의 차이만 있지 많은 논문들에서 이 가능성이 있다는 건 동의하는 부분이에요. 그런데 이 파절이 신경치료를 하면서 생긴 과도한 힘 때문에 생긴 건지, 아니면 원래 파절이 있어서 신경치료를 열심히 했지만 결국 안 된 건지, 그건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. 특히 신경치료를 할 때 미리 치과의사가 발견하고 환자에게 먼저 말하지 않은 경우는 더더욱 이 파절이 언제 생겼는지 미궁으로 빠지게 된다는 거죠. 엑스레이에 예쁘게 나오게 하려고 힘을 주어서 밀어넣고 싶은 그런 유혹은 항상 있고, 솔직히 고백하자면 이건 제가 그랬는데, 레지던트 때 치료 결과를 검사를 받고 교수님 앞에서 발표를 해야 하는데 안 예쁘게 된 치료를 발표할 수 없죠. 그래서 과도한 힘을 준 적이 있습니다. 지금 이 자리를 빌어서 사과드립니다. 그래서 결론은 뭐냐? 신경치료는 치아를 살려서 오래 쓰는 치료이지 엑스레이를 가지고 잘했다 못했다 자랑하는 그런 치료는 아닙니다. 그래서 신경치료를 할 때 과도한 힘을 줘서 재료를 억지로 밀어 넣으면 이런 불행한 치아 파절이 생길 가능성이 있다는 건 맞기 때문에, 가능하다면 너무 과한 힘으로 신경치료를 받는 건 환자와 치과 의사 모두 피하는 것이 좋겠다.
그리고 크랙이 있다면 치료 전에 서로 확인해서 불필요한 분쟁은 미리 예방하는 게 좋겠다. 이게 결론입니다. 사건이 터지고 나서 누구의 잘못을 따지는 것보다는 불행한 일은 미리 예방하는 것이 현명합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. 감사합니다.